자, 오늘 두 시간 전에 사일라흐 에스디가 나왔습니다. 뭐 스킨은 뭐 따로 좀 이따 일러스트 따로 보고, 어, 뭐, 어, <laughs> 에스디가 진짜 갑자기 퀄리티가 확 높아진 게 느껴지죠. 잘 뽑힌 것 같아요. 일단 이게 터치 모션이고, 자, 이게 숙소 대기 모션. 저 처음 보는 건데, 야, 이제 에스디가 가면 갈수록 발전한다. 이게 아마 배치 모션이겠죠. 음, 저 뭐야 저거? 이 머틀 식탁보 뺏어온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건 일 스킬이겠네요. 예, 요즘 좀 에스디 퀄리티가 디테일이 조금, 어, 사소한 디테일이 좀 증가하는 게 눈에 띄게 보입니다. 에스디 맛집이야. 어, 이게 두 번째 스킬. 근데 모션이 왜 이러지 이거? <laughs> 약간 비너스를 컨셉으로 했나? 어, 일단 이게 두 번째 에스디. 자, 삼 스킬. 어, 약간 비너스를 컨셉으로 한 것 같아요. 약간 뭐 요런 뒤에 에스디 배경 같은 거 보니까. 어, 근데 이펙트 시원하다. 대사랑 스킨이 안 맞다고요? 그 좀 대사가 좀 바뀌긴 해야 되는데 성우가 비싸서 그런가? 좀 아쉽긴 해. 뭐 여튼간에 스킨은 잘 뽑힌 것 같아요. 이펙트도 화려하고 잘 보이네. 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. 아무튼.